양지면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 누수로 인한 입주 지연에 용인시 이상일 시장께서 지역 내에서 하자 없는 아파트가 지어질 수 있도록 건설 전 과정에서 부실을 막는 방안을 시행키로 했다. 고 아시아경제를 통해 말씀하셨다. 그 대책으로는 다음과 같다. 첫째, 아파트 지하층에 대해서는 설계 단계부터 외방수 설계를 의무화. 둘째, 방수 공사 시 감리보고제도 도입. 셋째, 지하층 최상부 슬래브 타설 전에도 안전점검을 일 회 실시. 넷째, 감리자는 주택법 등 관련 법령에 따른 분기별 감리 의무보고 외에 지하층 최상층 슬래브 방수공사 때 공사 감리보고 제출. 마지막으로 아파트 사용검사 후 부실 시공이 발생하면 해당 건설기술인에게 벌점을 부과하는 조치 시행. 이처럼 방수 부실 공사에 따른 누수로 인하여 제대로 화나신 이 시장께서는 양지면 경남 아너스빌 입주 예정자들을 위한 지난 몇 개월간의 노력과 성과를 발판 삼아 시민들이 믿을 수 있는 아파트가 건설되도록 적극적으로 행정 지도를 하겠다고 아시아경제를 통해 힘주어 말씀하셨다. 이 시장님 파이팅입니다. 방수 박사들은 이 시장님의 말씀에 백 퍼센트 동의하며 방수 부실공사 예방에 적극적으로 앞장서겠습니다.